안녕하십니까. 사 년차 학습 플래너 알맹입니다. 제가 오늘 아주 대박적인 정보를 들고 왔어요, 여러분들. 학점은행제를 하시려는 분들이 이제 이 지원금만 신청을 하면 무려 최대 칠십만 원이라는 돈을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. 다들 공돈 받으세요, 공돈. 여러분, 혹시 그 평생교육 바우처라고 들어보셨나요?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학습자가 본인의 학습 요구에 따라 자율적으로 학습 활동을 음, 뭐 이런 지식백과사전 같은 얘기는 그냥 제쳐두고 쉽게 말해 이제 정부가 이렇게 제공을 해주는 그런 평생교육 이용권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런 평생교육 바우처를 신청을 하면 일 인당 삼십오만 원이 들어있는 카드를 이제 발급을 받을 수가 있는데, 이 카드는 이제 평생교육원이나 아니면은 뭐 학원처럼 뭐 공부를 하는 곳에서만 쓸 수가 있습니다. 때문에 이제 그 카드를 들고 뭐, 어, 아싸, 꽁포 막 이러면서 식당 가서 <laughs> 결제를 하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. 근데 뭐 그런 분들도 한 번쯤은 있었겠죠? 이건 조금 궁금하긴 하네요. 하여튼 뭐 무조건 평생교육 바우처 그 사용기간으로 등록이 된 곳에 수강료, 뭐 교재비로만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로 어, 바우처 카드 발급 조건부터 알아볼게요. 이거는 뭐 모든 분들이 다 신청을 하실 수 있는 거는 아니고 만 십구 세 이상이신 분들만 신청을 하실 수가 있는데, 그런 분들 중에서 뭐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 계층 또는 뭐 기준 중위소득 육십오 퍼센트 이하인 가구원, 이런 분들만 어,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, 이것도 정해진 기간이 있어요. 일 년에 뭐 상반기, 하반기 이렇게 두 번의 신청 기간만 열려요. 상반기 모집은 이제 조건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뭐 누구나 다 신청을 하실 수 있는 반면, 하반기 모집은 어 상반기 때 신청을 해가지고 그 카드를 발급을 받으신 분들 중에서 우수 이용자이신 분들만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만약 뭐 상반기에도 지원금을 받고 또 하반기에도 지원금을 받으시는 분들은 일 년에 칠십만 원이라는 돈을 지원을 받는 거예요. 대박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. 바우처 카드는 이제 농협 계좌이기 때문에 뭐 농협을 안 쓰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뭐 계좌를 만들어 주시면 좋고요. 사용을 하지 못한 금액은 뭐 다음 연도로 이월시켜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는 없습니다. 또 뭐 신청해서 그 받았던 지원금을 뭐 아예 한 푼도 사용을 하지 않은 경우엔 다음 신청 기간 때에 어 제한이 될 수도 있으니 지원금을 받으신 분들은 그 사용기간 내에 좀 전부 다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?
마지막으로 이제 해당 학기에 그 국가 장학금을 좀 받으시는 분들은 뭐 바우처 자격이 박탈이 되거나 다음 신청 때 뭐 좀 제한이 될 수도 있습니다. 하여튼 뭐 이런 주의를 하셔야 될 부분들도 있으니 좀 조심을 해주시고요. 오늘 제가 좀 준비한 정보들은 여기까지인데 뭐 추가적으로 좀 더 어, 전 이런 게 궁금합니다 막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따로 카톡이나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. 아, 그리고 이제 좋아요랑 구독도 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!